토끼 아 냠냠냠냠. 나은이도 아 해야지. 냠냠냠. 냠냠냠. <laughs> 토끼는 못 먹어 지금. 아, 열어줘? 아기 먹을 거야? <laughs> 귀여워. 수건 넣어서 돌려줘. 응. 옳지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괜찮아. 넣어주세요. 넣어주세요. 옳지. 옳지. 세탁기 닫고 꽉 닫고 세제 넣고 세제 넣어주세요. 세제 넣어주세요. 세제를 옳지. 아이고. 칼칼칼 부어주세요. 부어주세요. 옳지. 옳지. 그 다음에 꼽고 세탁기를 돌려줍니다. 우와. 우와, 잘한다. 왜 뒷걸음질. <laughs> 세제 붓는 거야? 세제를 또 부어? 섬유 유연제인가 보다. 그치? 지금 넣어주세요. 이제 또 다시 넣어줘. 아이고, 세탁 끝났네. 세탁물 꺼내주세요, 나은이. 수건은 꺼내주셔야죠. 진짜 웃겨. 코코 아니고 손가락 음악회인데 이거. 노래를 부르는 거야. 띵띵띵띵 띵띵띵띵. <laughs> 아 하는 거야, 나은이 혼자서? 너무 잘하는데? 아 해보자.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이도 많아. <laughs> 엄마도 해. 아, 냠냠. 안경. 아, 그건 뭐야? 그건 팔.
친구야, 또 만나.
어.
빠빠.
빠이빠이. <laughs> 혼자 일어났어, 나은이? 혼자 침대에서 나온 거야? 윙크. 아, 윙크했어. 윙크 한 번 더. 또 해봐. 윙크. 줄게. 빵 먹자. 빵 먹자. 빵 여기 있어. 빵 여기 있어. 우와, 진짜 잘 먹는다, 윤나은. 박수! 박수! 짝짝짝! 박수! 박수 쳐줘야지. <laughs> 응가했어? 응가했어? 밥 먹다 말고 갑자기?
아니, 이제 밥 다 먹었어? 왜 갑자기 짜증이 났어? 헤이.
잠옷 고르러 갈 거야 이제 끝.
아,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 아! <laughs> 벌써 떼면 어떡해. 별 위에 붙여주세요. 옳지!
꾹 눌러 꾹.
아구 잘했어. 나은아, 선물이 얼마 남지 않았어. 축하해. 주황. <laughs> 칼슘. 뭐라고? <laughs> 칼슘. 이거는 철분. <laughs> 맞아. 철분, 칼슘 챙겨 먹는 거예요. 줄게. 엄마 칼슘 뜯어줄게. 옳지. 맞았어. 엄마 예뻐?
아빠 예뻐.
엄마 아빠 예뻐?
엄마 예뻐.
엄마 예뻐. 엄마 안경 쓴 거 예뻐?
아기 예뻐.
아기 예뻐?
아기.
엄마는?
엄마는 아빠 좋아.
아빠 좋아. 엄마 예뻐?
엄마는 똥.
풍선 엄마 빼줄게. 일로 와봐. 아, 머리가 풍선에. 일로 와봐. 가까이 와야지 빼주지. 옳지. 옳지. 아, 고기 떨어졌다. 윙크. <laughs> 다시. 이렇게. <laughs> 귀여워. 네? 어. 나은이 베베 좋아? 아, 귀엽네. 나은 엄마 봐봐. 엄마 좀 봐봐. 안녕. 안녕. <laughs> 아, 벗어. 나은아, 이모 고맙습니다 했어? <laughs> 표정 봐.
맛있게 먹어.
네. <laughs> 귀여워.
먹어도 돼?
오, 이한이 한 개 먹어도 된대.
먹어도 된대.
하나 먹어.
하나 먹어. 하나 먹어.
한 개만. <laughs> 한 개 먹어.
아빠 때문에.
응. 우와, 나은이
나은이한테 고맙습니다. 예, 고마워.
<laughs> 귀여워. 표정이.
토끼가 좋아, 엄마가 좋아?
토끼! <laughs> 이한아, 토끼가 좋아? 너 나은이는 토끼가 좋아, 엄마가 좋아?
엄마요.
엄마 좋아. 나은이? 잠이 와? 코코 하고 싶어? 아니야? 맘마 먹자. 우와? <laughs> 우와? 옳지, 혼자 떠봐. 우와! 너무 대단한데, 나은이? 콩을 떠? <laughs> 대단해. 너무 잘 먹어. 너무 잘했네, 너무 잘했네. 나 이제 아빠한테 칭찬 스티커 붙여주세요 해. 그래.
요거?
아빠, 옳지.
오빠
오빠 스티커 별 붙여보세요. 여기 자리에.
여기.
여기에 붙여보세요.
하나만 내일 하나.
우와! 너무 잘했다. 내일 한 번 더 붙이면 나은이 선물. 그게 뭐야?
응.
응, 아, 맞아. 옳지. 그게 나야? <laughs> 칭찬 스티커 붙여달라고? 바지를 그렇게 입는 게 다야?
아빠.
아, 아빠 오면 붙여달라 그럴까? 응. <laughs> 네, 줘요. 옳지. 뿌이. 쌍들이를 잡았어.
나은이 옆에서 이렇게 쳐다봐.
나은이는 관심이 없나 봐. 해봐. 슝 눌러봐.
야, 냠냠 아니야, 냠냠 아니야. 넌 이거 해.
총 눌러봐.
침 안 닿은 거, 침 안 닿은 거.
눌러봐, 나은이가.
이거야.
다른 노래도 나온다, 이건.
몇 개 나? 한 네다섯 개?
오늘 밥은 글렀다. 고독한 김나은.
<laughs> 고독하게. 아이, 너무 또 대박이다 이거. 잘 됐네.
영녀 영녀. <laughs> 귀여워.
검정색.
용녀 용녀. <laughs> 쟤는 왜 저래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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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<laughs> 쟤네 둘이 계속 도리도리해. <laughs> 귀여워.
어우, 귀여워.
<laughs>
어머머 어머 하는 거야. 그리고 엄마한테 어떻게?
안녕 해야지.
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거야. 그리고 엄마랑 빠빠이 하고 들어가서 선생님 그거 하는데 아직.
선행은 나은이 과자 먹는 거 봐.
자꾸 엎어엎어해.
맛있어? 김? 아이고 잘 먹어.
이야.
김순이 김순이.
뭐야?
유아야.
어.
<laughs>
약간 하정급인데?
손가락까지 다 먹네.
유아야. 친구가 줘.
급하다 급해.
음.
나은이 머리 왜 그래?
손님 올 때는 못하고 이번에
얘 머리. 나은이 또 왜 저러고 둘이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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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니 뭐 언니. 언니들이야.
붉은 우산 위로 비가 보슬보슬.
유아도 저기 타는 거 있었죠, 그치?
저 친구 어떡하면 좋아. 무릎으로 간다.
어떻게든 탄다. 야, 어떻게든 탄다.
무릎으로 간다.
어, 가네. 어떻게든 탄다.
무릎으로 간다. 무릎으로 간다. 귀여워서 간다.
어떻게든 탄다. 야, 진짜 대박.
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
이곳이 얘네한테 나이키야, 나이키.
어, 그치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나이도 방방 잘 탈 것 같은데?
어? 뭐라고? 응? 나은아, 엄마 이름 뭐야?
대노,
아, 그건 아빠 이름. <laughs> 엄마 이름은?
대노,
상노는 아빠. 엄마는 슬지. 응, 엄마 이름 뭐라고?
대노,
그건 <laughs> 아빠 이름이야. 아빠 이름 뭐라고?
대노,
어, 맞아. 상노지. 엄마는?
엄마 장로야. <laughs> 그건 누구야? 누구야? 아가지. 이건 누구야? 할머니, 이거는? 이건 누구야? 아빠야? 이거 아빠지. 이거는?
엄마.
이거는?
아버지.
맞아, 아버지. 이거는 뭐야?
그래.
개구리.
그래. 도지.
토끼.
괜찮아. 괜찮아.
아빠가 이상하지.
괜찮아.
안아줘야지. 저기. 저기로 가봐. 빨리. 나은이 집게 거기 있잖아. 빨리 이걸로 해. 아니야. 이건 안 줄 거야. 윤나, 똑바로 앉아. 똑바로 앉아. 옳지. 집게로, 나은이 집게로 하는 거야. 이건 엄마 집게. 해보자.
엄마도. 엄마도.
<laughs> 자, 자, 자. 옳지. 잘하네. 윤주부네, 윤주부. 치킨 먹고 싶어?
어때?
이렇게 불편하게 자냐? 빵빵이 주사 놔주세요. 오, 빵빵이 다 나왔어요. <laughs> 이거 이렇게 올려. 네? 이건 누구죠? 토끼지. 토끼가 어떻게 하고 있지? 킥, 킥, 킥. <laughs> 못해.
아니, 부메랑 했다가 뛰면 돼.
아, 아, 내가? 귀여워.
뽀로로였다. 근데 깜짝
둘이 뭐해?
머리 양옆 얼굴을 보고 싶어.
둘이 뭐해?
아니.
응. <laughs> 옳지. 응. 김치, 물김치도 먹고. 아니, 김 넣어주게, 엄마가. 응, 옳지. 밥.
이게 뭐야? 방향제야?
퍼퓸 봐. <laughs> 자기 신고 싶어서.
어? 내 방에 있던 건 어쨌어 그럼?
그거 너 저기 컴퓨터 책상 안에 냅뒀지? 자기가 신고 싶어서.
아니야, 여기 놔둬 여기. 그거 냄새 많이 나는 거 아니야.
<laughs> 윤나 엄마 봐.
<laughs> 괜찮아.
<laughs> 따라한다.
쿵, 쿵. 요란한 발소리가 들렸어요. 겁이 난 잭은 빈솥 안으로 숨었어요. 지고 도망쳤어요.
가만히 좀 있어봐.
자루 속 하프가 울렸어요.
신기해. 진짜 귀엽다. 이건 엄마 옷. 응, 맞아, 옷.
엄마.
맞아, 엄마 옷. 그건 뭐야? 라이. 아니, 이거 나은아, 이거 해봐. <laughs> 싫어? 집게 가고 싶어? 고후베가. 어떻게 춤춰? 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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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텅. 뿌이. 뿌이 어떻게 해? <laughs> 맞았어. 윙크.
네, 버섯 좋아하시는 분들. 자, 송화버섯 가져갈 수 있을 때 가져가시.
오, 잘 먹는데. 너구리 자리 어디야? 너구리 집 어디야? 옳지. 나은아, 내려야 돼. 우동. <laughs> 맛있어? 나는 씹어서 먹어. 꼭꼭 씹어서. <laughs> 우동을 만져, 나은아. 식탁 만지지 말고. <laughs> 냠냠. 너 조금 배부르구나.
나은이 양이 엄청 좋은가 봐. 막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그래. 나은아, 하윤 언니 양도 볼래? 하윤 언니 양 좀 봐봐. <gasps> 매 한다. 매. <laughs> 어때? 예뻐? 매. 매. <laughs> 이 양이 더 좋아?
우와, 들어봤다.
오, 윤나은 의자에도 좀 앉는데. <laughs> 어, 줘봐. 어쩔지. 읽어줘봐.
나연이 생일 선물.
저거야? 맞아, 저거 아기 붕붕이지. 뭐 먹고 있어? 밥. 그 다음 이건 뭐야? 이거 뭐야? 곰마지, 곰마.
맛있는 딸기가 왔어요. 딸기가 왔어요.
<laughs>
양은 영어로
양이 뭐야? 오! <laughs> 맞았어. 양. Sheep.
영어론 sheep.
<laughs> 띠.
나는 딸기 집었다 아빠가.
냠냠 해봐. 아우 잘 먹어. 아우 잘 먹어. 아우 잘 먹어. 호잇. <laughs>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고.
고개 뒤로. 다 먹었어. 양이 뭐야? 10. <laughs> 귀여워. 이건 뭐예요? 세모, 네모, 동그라미. 어, 맞아. 여기는 네모가 어딨어? 나은아, 이 안에 네모가 어딨어? 네모? 어, 맞았어. 동그라미는 어딨어? 동그라미는 어딨어? 그럼 이 안에? 동그라미는 어딨지? 맞았어, 맞았어. 이것도 동그라미지. 그게 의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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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은아, 거기 왜 들어갔어?
<laughs> 재밌나봐. <laughs> 괜찮아. <laughs> 귀여워.
난 괜찮아.
해봐.
링링링링링 링링링링 괜찮아.
<laughs> 노래 따라해봐. 괜찮아 해봐.
괜찮아.
노래했잖아. 노래로 해봐. 아빠 따라해봐.
괜찮아. 링링링링 링링링링 괜찮아.
괜찮아 해봐. <laughs>
어디 있는 책인지를 모르겠네.
아빠 거야? <laughs> 일로 내려와. 왜 거기 앉아있고 싶어? 난 응가하고 싶어서 온 거야? 어구 잘 먹어. 아구 잘 먹어. 응? 아, 냠냠냠 고마워. 콩도 줄래? 콩? 콩. 콩은 여기 있어. 나. 네 손에. 콩도 줘. 고마워. 콩 줘. <laughs> 그 인형은 못 가져. 나은이 토끼 인형 가지고 오면 돼. 토끼지. 나은이 건 어딨어? 그거는 뭐야? 맞아, 친구 거야. 나은이는 아기 게 있지? 맞아, 아기 거야. 맞아, 친구 거야, 그거는. 아기 거. 친구 거야. 띵띵띵띵띵띵. 괜찮아. <laughs> 어, 이거 친구 거지? 맞아, 친구 거지? 쪼지, 맞아. 나은아, 엄마 괜찮아, 춤춰줘. 아, 앉아서. 옳지. 아직 그 부분이 안 나왔어. 응. 춤춰줘, 나은아. 괜찮아, 괜찮아 해야지.
먹을까?
짬뽕?
진짬뽕 있잖아. 중화볶음밥하고. 리우.
그 안에 넣어. <laughs> 그 안에 넣어, 나은아. <laughs> 아, 너무. 진짜 꽤 길어졌는데. 언제 생지로 갈아입었어?
아빠가.
아빠가 입혀줬어? 아니, 간식이 지금 별로 안 먹고 싶구나. 됐네. 나은아, 응가 하고 싶어? 응가 하고 싶어? <laughs> 뭐예요? 반지지, 반지. 엄마 줘. 응. 아, 볼이 빨갛게 익었네. 뭘 이불 꼭 덮고 잤어, 나은이? 어? 나은아, 엄마 봐봐. 나은. 딸기? 응, 알았어, 엄마. 아기가 먹었어? <laughs>
엄마,
엄마 목걸이? 나은이 목걸이는 어딨어? 맞아. 나은이 팔찌는? 맞았어. <laughs>
엄마도.
엄마 되지. 삐.
봐봐. 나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.
아빠가.
나은이가 나간.
이야, 거기다가 꽂을 거야? 잘하네. 잘했네.
돼, 안 돼? 다시 넣어봐. 다시 넣어봐, 물건. 얼른 정리해봐, 다시. 던지지 말고. 아빠 봐봐. 그냥 이렇게 해야지. 나은이 방금처럼 이렇게 던지면 안 돼. 다시 던지면 안 돼. 그렇지. 그렇게 이렇게 살살 이렇게 놔야지. 너 봐봐, 윤나은. 이렇게 던지면 돼, 안 돼? 던지면 돼, 안 돼? 어?
잘못했지? 다시 넣어봐. 다시 넣어봐. 그렇지. 살살 그렇게. 다시 다 넣어. 빨리.
잘하네, 나은이.
응?
에이, 던지면 안 돼.
누나, 너. 이렇게 살살 다시. 얼른. 빵빵이 넣지 말고 이거 넣어, 이거.
맛있어? 어, 뭐라고? 치킨?
갑자기 웬 치킨?
치킨? 아닌가? 고기? 김치? <laughs> 맛있어? 귤. 그거는 뭐야? 알맹이? 어, 이거는 껍질? 맞으셔. 껍질은 먹는 거 아니지? 어, 맞아. 알맹이만 먹는 거야. 어, 알맹이. <laughs> 어구, 잘 먹네. 어구, 잘 먹네. 엄마가 나은이를 사랑해. 아, <laughs> 나은아, 사랑해. 사랑해. 아니, 말로, 말로. 나는 말로 따라해봐. 아니, 입을 막지 마. 엄마 봐. 나은.